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디지털 방식의 신제품 스마트워치형 시계 녹음기입니다. 장시간 이십사 시간 녹음 가능해요. 증거 수집에 탁월합니다. 대화 녹음, 사기꾼이다 싶으면 차고 손목에 차고 녹음하시면 돼요. 스마트워치형이라 노출 없이 이십사 시간 녹음이 가능해요. 이렇게 바닥에 놓고 이십사 시간 녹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소리 감지, 장시간 녹음기가 다 가능해요. 그러면 녹음하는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녹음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길게 누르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하나, 둘, 셋. 손을 떼어주시면 돼요. 손을 떼고 잠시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이 됩니다. 하나, 둘, 셋 하고 손을 떼고 잠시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되는 게 보이시죠? 녹음하는 방법, 시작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죠? 잠시 후엔 시계 화면으로 자동으로 돌아가요. 시계 화면은 디지털 화면과 그, 그 아날로그 화면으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변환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 변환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녹음을 했으면 꺼야 되겠죠. 중지해야 되겠죠. 저장해야 되고. 자, 길게 누릅니다. 하나, 둘, 셋. 삼 초간 눌렀다 떼면 녹음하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저장하고 전원을 끄고 싶으면 삼 초간 길게 눌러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프. 예, 자동으로 저장되면서 전원이 꺼지는 거예요. 녹음하는 방법과 저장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이젠 들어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어폰으로 듣는 방법과 스마트폰으로 듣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옆에 충전, 충전 커넥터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으면 육 핀이에요. 육 핀. 이쪽으로 충전도 할 수가 있어요. 충전할 수가 있는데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이 있어요. 충전 케이블을 이용해서 이게 충전을 해주시면 되는데, 가급적이면 어댑터 충전보다는 스마트폰 충전기 사용하지 마시고, 어댑터 충전기와 스마트폰 충전기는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에 입력 단자에 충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은은하게 천천히 서서히 슬로우로 충전해 주시는 게 완충되고 좋아요. 고장 없이 오래 쓸 수 있어요. 충전. 녹음하고 녹음 저장하는 방법 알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생하는 방법. 이어폰 재생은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이어폰을 연결해 주시고, 어, 들어야 되니까 귀에 꽂으신 다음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주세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손을 떼어주시고 기다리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예, 녹음된 내용이 자동으로 재생이 되고요. 다음 파일을 듣고 싶으시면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다음 파일로 넘어가고 플러스 버튼 누르면 이전 파일로 넘어가요. 그리고 재생 도중에 듣고 있는 재생 도중에 길게 마이너스 버튼을 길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빨리 감기가 되는 거예요. 빨리 감기. 빨리 가는 게 보이시죠? 예, 그냥 놓으면 또 정상 속도로 가고요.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 빨리 감기. 빨리 가는 게 보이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듣다가 가운데 일시정지 버튼을 살짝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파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아, 이거 녹음 음악이 나오네? 살짝 눌러주세요. 그럼 또 다음 파일로 넘어가요. 그리고 듣는 도중에 일시정지, 잠시 멈추고 싶다 그러면 길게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삼 초 정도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주시면, 길게 삼 초 정도 눌러주면 듣던 재생 소리가 일시정지가 됩니다. 예, 이렇게 재생해서 들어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충전 케이블하고 예, 박스 안에 예, 오티지 커넥터라고 하는 조그만 게 있을 거예요. 오티지 커넥터는 이거보다 좀 큰 게 갈 수도 있고 작은 게 갈 수도 있어요. 랜덤으로 갑니다. 이 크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좀 큰 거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 앞쪽을 조금 이렇게 안으로 오므려 주세요. 오무, 꼭 오므려 주면 약간 이렇게 오므려지죠? 그래야 요게 딱 맞물려요. 까딱까딱거리지 않고. 예, 이런 식으로 해주신 다음에 이 캡을 벗겨내세요. 녹음기 캡을 벗겨내고 예, 꽂으세요. 전원을 끈 상태예요. 그 다음 스마트폰 하단에 예, 이렇게 연결해 주시는데, 이 스마트폰 커버가 두꺼울 경우에는 잘 연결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이 커버를 벗겨 주세요. 이 벗겨내고 연결하셔야 꽉 꽂아져요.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좀 기다려 주시면 예, 연결되는 게 보이죠? 케이블 연결됐다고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올 거예요. 나온 다음에는 스마트폰의 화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긁어보세요. 그러면 유에스비를 통해 어쩌고 저쩌고 장치 추가됨 이런 글씨가 나오죠? 그러면 터치하세요. 터치하면 자동으로 연결된 기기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만약에 연결이 안 될 경우에는 이 파일 전송 안드로이드 오토라고 요걸 터치해 주셔야 돼요. 요거. 요건 연결이 됐기 때문에 터치가 안 되는데, 연결이 안 될 경우엔 연결된 기기를 터치를 해 주세요. 파일 전송으로. 그리고 화면을 닫은 다음에 내 파일이라는 폴더를 찾으세요. 여기 있네. 요 내 파일이라는 폴더가 있을 거예요. 요 폴더를 찾아서 터치해 보세요. 터치하면 화면을 이렇게 올려주면 유에스비 저장 장치 일이라고 보입니다. 물론 이 상, 이 상태에서, 이 화면 상태에서 요걸 터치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게 안 뜰 경우엔 이게 연결이 잘 안 돼서 그러거든요. 연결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게 까딱까딱 거려 가지고 이게 움직이면 연결이 됐다 안 됐다 하니까 이 바닥에다 딱 놓고 안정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터치 터치를 하세요. 저는 어, 완전히 맞물려 가지고 연결이 됐기 때문에 들고 할게요. 잘 보이게 해야 되니까. 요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라고 있죠. 요걸 터치해요. 터치하면 영문이 쭉 나오죠. 그 중에서 레코드 알이씨오알디 요걸 터치하면 제가 테스트하면서 녹음한 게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러면 아무거나 한번 터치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게 뜨면 한 번만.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이 됩니다.
자, 녹음, 우리 녹음됐던 게 재생이 되죠?
하나, 둘, 셋 하고 손을 떼고 잠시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되는 게
저 네 번째 거 한 번만. 예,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이렇게 재생이 되고, 이 스마트폰에서 삭제할 수 있어요. 삭제는 필요 없는 파일 길게 눌러보세요. 누르면 이렇게 꾹, 꾹 눌러주면 갈매기가 나와요. 다시 꾹 누르고 있으면 갈매기가 나와요. 그럼 삭제할 파일을 이렇게 갈매기를 터치한 다음에 하단에 삭제를 눌러요. 그러면 삭제, 삭제됐어요. 세 개가. 그리고 또 한번 눌러주고 눌, 눌러주고 그리고 삭제. 뭐 되게 간단합니다. 그죠? 재생하려면 그냥 바로 터치 한 번만.
기다리면 자.
자, 이렇게 터치를 했는데, 터치를 했는데 요게 안 떠. 그러면 재생 플레이어가 없는 거예요. 재생 플레이어는 플레이스토어, 바탕화면의 플레이스토어에서 엠엑스 플레이어를 선택해서 다운을 받으세요. 엠엑스 플레이어나 유튜브 플레이어, 유튜브 플레이어를 다운받아서 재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나가실 때 이제 다 재생을 하고 뭐 삭제하고 다 했어. 나가실 때 그냥 나가지 마시고 마지막에 창을 닫은 다음에 유에스비 저장 장치로 돌아가요. 아니면 헷갈리면 다시 내 파일 들어가 다 닫고, 그 다음에 상단에 점 세 개를 눌러줘요. 아, 상단에 점 세 개는 생략, 생략할게요. 자, 길게 눌러봐요. 유에스비 저장 장치 눌렀죠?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반드시 내 파일을 누른 다음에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을 터치해요. 터치한 다음에 이 화면에서 상단에 점 세 개를 눌러서 마운트 해제를 하세요. 마운트 해제. 그러면 마운트가 해제됐다는 문구가 나오면 그때 이제 닫아주시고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정상적으로 기기를, 어, 무리 없게 삭제, 저기 분리를 시켜주는 방법이에요. 다시 한번 스마트폰에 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연결된 상태에서 연결해 주신 다음에 로딩이 되죠. 자, 연결이 됐다고 이렇게 삼지창이 떠요. 그러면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내 파일을 들어가서 내 파일 들어가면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 있죠. 저장장치 일 들어가서 레코드, 레코드 터치, 재생할 파일을 터치. 그러면 하단에서 연결 프로그램 올라오면 한 번만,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이 됩니다.
예, 녹음되죠.
하나, 둘.
지우려면 선택해서 꾹 눌러요. 갈매기 나타났죠? 삭제, 삭제. 그리고 이 파일을 다른 곳으로 내 스마트폰 카카오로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 길게 눌러보세요. 그럼 공유 나오죠. 하단에 공유를 눌러요. 그럼 카카오, 카카오를 터치. 그 다음에 어, 제, 제, 나에게, 여기 나에게라고 있죠. 나에게 이동. 그러면 이렇게 내 카카오, 본인의 카카오로 이게 전송이 된 게 보여요. 재생되죠. 예, 요렇게 재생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다 닫은 다음에 끝났다고 해서 막바로 이걸 뽑지 마시고 다시 내 파일에 들어가서 저장장치 일까지 들어가. 레코드가 보일 때 상단에 점 세 개를 눌러서 마운트 해제를 눌러준 다음에 기다려요. 자, 마운트 해제를 눌러주고 기다리면 마운트가 정상적으로 해제됐다는 문구가 뜨면 닫아주시고 분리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그 시계 화면 디지털 모드 변경시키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디지털 모드나 아니면 아날로그 모드로 시계 화면을 변경시켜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이어폰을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어폰으로 조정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켜줘요. 예, 전원 버튼 로딩 되죠. 그럼 바로 재생이 먼저 될 거예요. 이 재생이 될 때 이 가운데 버튼을, 가운데 버튼을 이 초간 하나, 둘, 이 초간 눌러주면 재생이 멈춰요. 이 멈췄을 때 다시 재생 버튼을 길게 눌러요. 하나, 둘, 예. 길게 이 초간 눌러주시면 이 모드 변경하는 화면으로 넘어갔죠? 그러면 모드를 쭉 이렇게 짧게 짧게 눌러서 음, 어디 차단 모드, 이 차단 모드 있죠? 이 차단 모드에 바를 놓은 다음에 가운데 설정 버튼을 눌러줘요. 짧게 눌러주면 시계 도형과 디지털 시간, 시계 도형과 디지털 시간. 시계 도형은, 음, 아날로그 바늘시계 타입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 디지털은, 어, 숫자 디지털 시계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시계 도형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시계 도형으로 놓은 다음에 가운데 설정 버튼만 딱 눌러주시면, 어, 그 아날로그 시계 있죠? 아날로그 시계처럼 이렇게 바뀌어요. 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꺼주시면 돼요. 길게 눌러 가지고 오프 시켜 주신 다음에 뽑아 주시고, 이제 한번 눌러 볼게요. 전원을 켜 볼게요. 로딩. 그리고 자, 시계 도형이 바뀌었죠? 아날로그 디지털, 아날로그 디지털, 디지털 방식이 아닌 아날로그 방식으로 바뀌었어요. 이 디지털 방식으로 바꾸려면, 어, 조금 전 그 방식대로 다시 들어가셔서 디지털 방식대로 바꿔서 설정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메뉴 세팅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메뉴 한국어로 변형시킬 수가 있고 시간 날짜 설정을 할 수 있는 메뉴. 자, 우선 이어폰을 꽂아 주셔야 돼요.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이어폰을 꽂아 주세요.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전원 버튼을 길게 삼 초간 눌러요. 하나, 둘, 셋. 그럼 로딩, 전원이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 전원이 켜지면서 바로 재생이 될 거예요. 음악 소리가 들리던가 아니면 녹음된 내용이, 녹음 내용이 재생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때 이어폰에, 이어폰의 리모컨 가운데 거를 이 초간 눌러요. 하나, 둘. 그러면 이 재생되는 음악이나 재생되는 소리가 잠시 멈출 겁니다. 가운데 걸 이 초간 누르면 이 상태에서 다시 재생, 저기 가운데 전원 버튼을 이 초간 눌러보세요. 하나, 둘. 그러면 메뉴 화면으로 바뀌어요. 그럼 제일 먼저 할 일은 지금 영어로 돼 있어요. 한글로 바꾸는 거예요. 한글. 한글 버전으로. 그러면 플러스 버튼을 계속 한국, 한국어가 나올 때까지 눌러줘요. 짧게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주면 한국, 아, 한국어가 나올 때까지 눌러주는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Language를 찾아요. Language. 영어로 language. 요 language라는 영문이 나와요. 이렇게 language. Language가 파랗게 되게끔 바를 갖다 놓고 나서 가운데, 요 가운데 버튼 요걸 짧게 짧게 눌러요. 짧게. 그러면 짧게 누르면 English 나오죠? 여기서 플러스 버튼, 플러스 버튼을 기-, 계속 짧게 짧게 눌러서 한국어로 바가 놓여지게끔 한국어가 나올 때까지 눌러주는 거예요. 계속 일본어, 예, 한국어 나왔죠. 여기 이렇게 한국어, 이거 한국어 나왔죠? 이 한국어에 파란색 바를 놓고 가운데 재생 버튼을 짧게 눌러보세요. 그러면 전부 다 이제 한국어로 바뀌었어. 그죠? 예. 영문이 한국어로 바뀌었다. 예. 이렇게 한국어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한국어로 바꿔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설정할 건 볼륨 제한이라 볼륨 설정인데, 요, 제, 요 설정 버튼은 가운데 거예요. 항상 파란 바를 놓고 설정 버튼 눌러요. 그러면 max로 되어 있네. 지금은 좀 너무 커. 그러면 플러스로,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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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쪽쪽 눌러서 이렇게 조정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설정이 끝나면 가운데 설정 요걸 눌러주면 돼요. 요거. 그리고 밑으로 내려요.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밑으로 내려서 시간 설정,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이용해서 이제 시간이, 가운데 버튼 누르면 이렇게 깜빡거리죠. 그러면 이천이십, 아이고 다시 들어가서 깜빡거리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해서 연도를 이렇게 조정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바뀌죠. 이천이십구 년까지 올라갔네. 이십오 년으로 바꿔줄게요. 이십오 년. 그리고 나서 설정이 끝나면 가운데 버튼, 요 가운데 거를 눌러주면 십이월. 오늘 십이월 십일이 맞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누르면 이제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거 노란 거는 시간이에요. 시간. 시간이 깜빡거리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해가지고 깜빡거리는 곳에서 십일 일이다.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면 십일 일, 십이 일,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거꾸로. 그 다음에 설정 끝나면 한번 눌러줘요. 가운데 거 이거. 이 가운데 걸 눌러주면 설정이 되는 거예요. 자꾸 바뀌네. 빨리빨리 해야 되네. 이렇게 눌러주고 십육 시, 지금 십육 시 사 분이에요. 한 번 더 눌러줘. 사 분, 이렇게 사 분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가운데 걸 딱 눌러주면 설정이 끝나. 육 분 됐어. 그럼 이제 시간 설정이 끝났잖아요. 그럼 이제 밑에 거 음향 설정, 그럼 이제 가운데 거를 눌러주면 볼륨 제한, 뭐 변속 재생, 이퀄라이저, 물러나다, 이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녹음 설정. 녹음 설정 이런 건 건들지 않아도 돼요. 녹음 비트율 오백십이 케이비피에스. 고음질로 하실 거면 고음질로 하실 거면 칠백육십팔 케이비피에스, 천이십사, 천이십사 케이비피에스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제, 그 설정할 녹음 음질에다 갖다 놓고 요걸 눌러주면 돼요. 요거 요거 눌러주면 지금 녹음 좀 더 고음질로 하고 싶다 그러면 천오백삼십육 케이비피에스 완전히 피씨엠 고음질. 근데 물론 고음질로 해도 되는데 고음질로 하면 좀 녹음 잡소리가 좀 많이 들어갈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뭐 오백십이 케이비피에스로 놓고 녹음을 해도 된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이브이알 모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에이브이알 모드는 그냥 오 퍼센트 놓고 쓰세요. 요건 그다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자동 트랙. 자동 트랙이라는 거는 녹음할, 녹음할 파일을 삼백 분이면 다섯 시간이에요. 한 파일에 다섯 시간이 녹음이 돼서 저장이 된다는 건데 이건 너무 기니까 한 다섯 시간 하면 좀 그렇잖아요. 백이십으로 한번 해볼게요. 백이십이면 한 파일당 두 시간씩 녹음되는 거예요. 파일 하나당. 파일이 하나씩 생성되잖아요. 녹음 파일이. 어, 너무 두 시간도 너무 길어. 그러면 좀 줄여요. 한 육십 분? 한 시간으로 그냥 줄여. 한 시간도 너무 길어. 그러면 삼십 분으로 줄여. 삼십으로. 예, 줄여서 설정. 그러면 이제 삼, 파일, 녹음 파일 하나당 삼십 분씩 녹음되는 거예요. 그러면 재생하기도 편하겠죠. 보관도 편하고. 요거는 시간에 맞춰 녹음하다. 요건 오프. 예약 녹음이에요. 예약 녹음. 예약, 예약 녹음을 할 필요 없잖아요. 그 다음에 소음 감소 모드라는 거는 이건 잡음 제거 모드인데 그냥 이거 온으로 놓고, 소음 감소 레벨 요거는 조금 높여 놓을까요? 이십으로 해놓고, 요거는 설정은 저희가 기본으로 다 해놓으니까 그냥 구매해서 그냥 녹음만 해서 들으시면 돼요. 녹음 신호 증폭, 증폭도 오로 돼 있는데 요거 좀, 아유, 오, 육, 칠, 팔, 구, 팔 정도로 해 놓을게요. 음. 물러나다. 이 물러나다는 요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면 이제 아이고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바로 밖으로 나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차단 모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차단 모드는 아 요거 그냥 나갑시다. 음, 사용하지 말고. 그 다음에 삭제는 삭제 삭제는 이, 이 이어폰으로 이 녹음 파일 하나씩 찾아서 삭제하는 건데, 삭제는 여기서 해도 되는데 음, No. 이걸로 하기 좀 까다로울 거예요. 이어폰으로 삭제하는 거는 좀 까다로울 테니까 웬만하면 스마트폰으로 삭제하세요. 자, 이렇게 웬만큼 기본적인 세팅 방법은 알려드렸어요. 예, 스마트폰하고 이어폰에서 재생하고 뭐 시간 맞추는 거는 이제 웬만큼 알려드렸고, 컴퓨터에서 예, 녹음 파일에, 녹음 파일에 몇 시 몇 분에 녹음이 됐다, 그걸 기록하는 그 방법을 스마트폰 피씨 화면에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거는 이제 피씨 화면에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피씨 화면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컴퓨터 화면에서 녹음 파일 시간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 우선 이렇게 연결하신 다음에 유에스비 단자에다 연결해 주시는데, 연결이 안 될 경우에는 반드시 요, 요걸 좀 오므려요. 안쪽으로 이렇게 꾹 오므려줘. 그래가지고 유에스비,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에 딱 맞물리게끔. 만약에 컴퓨터 유에스비 단자 앞쪽에서 연결이 안 된다, 그럼 뒤쪽에다 한번 연결해 주시고, 노트북에서 하실 때도 웬만하면 요걸 좀 아구로 좀 오므려 주시고 연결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연결을 했는데 연결된 소리가 안 나네. 연결됐다는 소리가 안, 아, 소리가 났네요. 연결됐네. 자, 연결이 되면 내 피씨나 내 컴퓨터, 가만히 있어. 내 피씨나 내 컴퓨터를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여기 쭉 보여드릴게요. 여기 내 피씨나 내 컴퓨터. 여기 내 피씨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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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 더블 클릭을 하고 컴퓨터 화면으로 돌아올게요. 제가 좀 줄여. 예. 예, 왔네. 쭉. 예. 이렇게. 예. 보면, 아이씨, 이렇게 해야겠네. 자, 보세요. 어, 이렇게 쭉 이게 local disk C, D, E, F 이렇게 되는데, 이제 F네, F. Voice라고 나오죠. Voice. Voice. Voice를 더블 클릭을 해봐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죠? 그러면 record, lost dir, time, time tool이라고 있고, 밑에는 음악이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음악은 이거 삭제하지 마세요. 이 프로그램하고 연동이 돼 있어. 그러니까 건들지 마시고, 요 타임 툴, 요거, 요 타임 툴 있죠, 요거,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 그 다음에 요 지구 모양 있죠. Disk time, set disk time. 요거를 더블 클릭을 해봐요. 그러면 요 조그만 게 이렇게 생성이 돼요. 그러면 세트 타임이라고 요거만 더블 클릭을 해줘요. 그러면 확인, 확인, 확인. 끝이에요. 그러면 현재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십육 시 십삼 분이라고 이렇게 딱 나와. 예, 요걸로 끝이에요. 시간 설정은. 그러면 이제 뒤로 가기 한번 해주시고 다시 들어가서 레코드는 아까 녹음, 제가 녹음을 어, 테스트하기 위해서 몇 개를 녹음을 해놨는데 여기서 재생하려면 더블 클릭을 하면 이게 딱 떠요. 보시면 재생할 파일을 더블 클릭, 마우스 왼쪽을 더블 클릭을 해요. 여기 재생이 되는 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예, 재생, 재생되죠? 이렇게. 예. 그리고 삭제하려면 마우스 오른쪽을 사용해서, 자, 삭제할 파일을 우선 왼쪽으로 한번 클릭을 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어, 새 창이 열리면 이렇게 삭제가, 저는 여기에 버튼이 삭제가 있네요. 근데 삭제가 여기 안 있고 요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추가 옵션 누르면. 예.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삭제, 예, 삭제. 이렇게 삭제해 주시면 되고, 한꺼번에 다 삭제하려면 쭉 드래그를 해요. 이렇게 드래그. 여기다가 화살표 놓고 마우스 왼쪽, 마우스는 왼쪽은, 마우스 왼쪽이라는 건 이, 이게, 이게 마우스예요. 마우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모르시는 분이 있어요. 저한테 야 그거 모르는 것도 있냐, 그런 것까지 설명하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아는 분들은 알아도 모르는 사람은 몰라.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우스 오른, 왼쪽이고 오른쪽, 이게 마우스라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 거 뭐라 그러지 마요. 그냥 알고 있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그걸 댓글에다 왜 올리는지 모르겠어. 모르는 사람들은 얼마나 답답해. 답답하니까 이렇게 세세하게 가르쳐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왼쪽 한번 클릭하면 바가 생겼죠. 그 다음 오른쪽, 그 다음에 삭제, 삭제, 마우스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하면 새 창이 열리고 삭제, 삭제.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첫 번째 거를 더블 클릭을 했는데 이게 열리면서 재생이 안 되잖아요. 재생할 수 없는 파일입니다. 이렇게 뜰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방법이, 자, 첫 번째 거 왼쪽 마우스 한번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봐요. 재생할 수 없다 그럴 때, 재생이 안 될 때, 재생이 안 될 때는 왼쪽 마우스 한번, 오른쪽 마우스 한번 하면 이게 새 창이 열렸죠? 그러면 여기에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여기 연결 프로그램.
보여요? 어딨어? 연결 프로그램. 어, 여기 연결 프로그램 있잖아요, 여기. 그죠? 연결 프로그램에 마우스만 갖다 올려놓으면 오른쪽에 새 창이 또 하나 뜬다고요. 뜨면 여기서 이게 재생 플레이어예요. 본인의 컴퓨터의 재생 플레이어. 이 중에서 하나를 클릭을 해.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면 플레이어 돼요. 이렇게 녹음 파일이. 그죠? 이렇게 새 창이 떠서. 그죠? 이렇게. 예, 소리가 안 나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거 다 지우려면 이제 여기다 화살표 놓고 왼쪽 마우스 꾹 누른 상태에서 화살표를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려봐요. 올리면 이렇게 전부 다 드래그 되잖아요. 그 다음에 손을 띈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한번 클릭을 해줘 봐요. 그러면 이렇게 삭제, 또 여기서 삭제를 누르면 전체를 삭제하겠습니까? 예. 전부 삭제된 거예요. 그럼 이제 레코드에 들어가도 없어. 예. 타임 툴에서 날짜 설정, disk time, set time 눌러주고 끄고 끄고. 나머지는 요 로스 디아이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게 프로그램이니까 이거 삭제하지 말고 들어갈 건 레코드와 타임 툴, 그리고 이건 음악이니까 음악 듣고 싶으면 들어도 되는데 이, 이거 음악 파일 삭제하면 프로그램 엉켜요. 예, 이렇게 하고 꺼주시고 작업이 끝난 거예요. 자, 그래도 모르시겠다 그러면 이렇게 장사장한테 전화 주시면 또 알려드릴 거고, 어, 이 녹음기 필요하시면 전화 주시면 돼요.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